요즘 우리 사회에서 상생이란 말이 아주 강조되고 있죠. 특히 중소상인 그리고 중소기업과 대기업들의 상생 문제는 더욱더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마침 신정부 들어서 어제 청와대에 있었던 산업통상자원부와 중소기업청의 업무보고에서도 마찬가지로 상생을 강조하는 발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최근 우리 사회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그중에서 상생 가지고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는 머니국 서환환 기자, 그리고 중소기업 옴부즈만으로도 활동하고 계신 분인데요. 숭실대학교 벤처중소기업학부 김문겸 교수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서환환 기자, 먼저 어제 청와대에서 있었던 업무보고, 그 내용 박 대통령 발언들 간단히 정리 좀 해주시죠.
네, 먼저 중소기업청이 박근혜 대통령의 핵심 공약인 창조경제와 또 경제민주화 실현을 위해서 선봉에 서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네.
이를 위해서 중소기업청은 창조경제 생태계 조성, 또 중소 중견기업 육성, 소상공인 전통시장 활력 회복 등을 3대 중점 과제로 선정을 했는데요.
네.
한정화 중기청장은 어제 오전에 였었던 청와대에서 열린 업무 보고에서 이 같은 중장기 중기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또한 2011년 기준으로 1,400여 개 수준이었던 중견기업을 2017년까지 약 4,000개로 확대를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업무 보고에 대해서 박 대통령은 대기업 중심의 우리 경제를 수출과 내수가 동시에 발전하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동시에 성장하는 쌍끌이 경제구조로 과감히 바꿔야 한다면서 우리 경제의 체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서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경제 부흥으로 제2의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내야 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또 박 대통령은 이날 같이 보고를 했던 산업부와 특허청에 대해서는 실물경제 현장에서 창조경제 구현의 노력, 그 다음에 실물경제 현장이 공정과 상생의 새로운 생태계로 변화할 수 있게 이끌고 또 우리 산업 전반의 글로벌 경쟁력을 제고해야 한다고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네. 창조경제 생태계와 중소기업, 중견기업 육성 두 가지 큰 틀이 지금 잡혀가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연관이 있을까요? 중소기업들 육성책과 창조경제.
결국은 그 얘기하는 그 중소기업청에서 얘기한 성장의 사다리, 그다음에 뭐 골목상권의 활성화, 그다음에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뭐 창조경제 구현, 그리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사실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성장에 관련돼 있습니다.
네. 네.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성장의 사다리랑 관련이 돼 있죠.
네. 네.
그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뭐 글로벌 경제 구현, 그것도 결국은 성장의 사다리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아마 이 성장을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플랫폼, 생태계를 만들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대통령께서 반드시 임기 중에 손톱 밑 가시같이 중소기업의 성장과 창조경제를 가로막는 그러한 것들은 반드시 뿌리 뽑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이것은 그러한 그 플랫폼을 제대로 만들 수 있는 손톱 밑 가시 뽑기 이런 거랑 구체적으로 관련되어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사실은 굉장히 비유적인 표현일 것 같은데요. 손톱 밑 가시 옴부즈만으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만이라도 몇 개 사례를 들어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중소기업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네.
사이즈도 다양하고 업종도 다양하고 그래서 사실은 그 여러 가지 애로나 이런 정부와의 규제에서 오는 걸림돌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손톱 밑 가시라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은 모르거든요. 내가 찌른 거 이외에는. 그래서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영업 현장에서 영업을 어렵게 하고요. 그 다음에 신기술 개발 같은 걸 사실은 어렵게 합니다. 이제 예를 들면 정부가 하는 시험검사 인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시험검사 인증은 일정한 부분의 안전을 담보하고 품질을 담보해서 정부가 중소기업을 그런 것들을 높이고자 이런 규제로서 일종의 제재를 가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때때로는 역기능으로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창원에 가면 어떤 기업이 그 디젤로 발전기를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그 발전기가 세계 발명대에서도 우수상품을 받았는데 그것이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그것을 시험하고 인증할 만한 기준이 안 서 있다고 그래서 그게 계속 지연됩니다.
네. 네.
이렇다고 한다면 그 기업이 세계 시장을 나가는데 시장을 잃게 되죠. 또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자금 부담이 있어서 무너지게 됩니다.
네.
이런 것들이 손톱 밑 가시라고 또 얘기할 수 있겠고요.
네.
또는 우리 실생활에서는 뭐가 있냐면 우리 잘 아는 PVC 파이프가 있습니다.
네.
그게 50m, 80m, 100m 또는 길게는 300m도 나옵니다.
네.
똑같은 기계에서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검사를 다 따로 합니다. 똑같은 기계에서 나오는 거를 30m짜리 첫 번부터 끝까지 다 검사하고요.
네.
50m짜리 첫 번부터 끝까지 다 검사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서는 길이만 검사하면 되지 왜 이걸 다 똑같이 하느냐. 이래서 과중한 시험 검사 인증에 관한 비용이 발생하고 그 동안에 조업을 못하게 되죠.
네.
그래서 기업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 예전에 얘기했던 전봇대나 대못 생각도 조금 나는데요. 지금 김문겸 교수님 말씀해 주신 그 중견기업 사다리에 나오는 용어 중에서 이제 중견기업 얘기가 나옵니다. 일반인들은 사실 중견기업이라는 얘기에 많이 익숙치 않고 그동안 정책에서는 사실 중소기업과 대기업이라는 분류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지난번 프랜차이즈 전문기업 얘기하면서 나왔습니다. 서한환 기자 어떻게 그 내용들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주시죠.
네, 일단 이 최근에 나왔던 동반성장위원회의 어떤 결정과 함께 맞물리는 부분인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로 카페베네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동반성장위원회가 어떤 골목상권 활성화 이런 차원에서 외식업 중소기업 적합업종 지정으로 규제 대상으로 카페베네가 지정이 됐었는데요. 이 때문에 카페베네가 신규 사업이 진출이 어려워지면서 최근에 인력 감축을 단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약 인원의 10% 정도를 줄이는 절차를 밟고 있다고 카페베네는 밝혔는데요.
네. 네.
카페베네 측은 블랙스미스나 제과사업 등이 사실상 막힌 상태로 현장 근무로 제 인력 배치를 조정하지 못하면서 자연스럽게 회사를 그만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면서 성장이 불투명해지면서 회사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일환으로 인력을 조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과연 지금 현재 박근혜 정부가 새롭게 추진하고 있는 중소중견기업 활성화에 어떻게 보면 대비되는 정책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동반위는 지난 2월 음식업점을 서비스업 준비 적합업종으로 선정을 하고 중소기업 자본법에 따라서 연매출 200억 원 그리고 상시근로자 200명 이상의 대기업은 신규 사업 진입 확장을 자제했는데요. 대부분의 어떤 이런 외식업종들이 스스로 키워낸 자생업, 스스로 성장한 회사인 것을 감안을 한다 그러면 너무 과도하게 중견기업을 규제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관련해서 어제 업무 보고에서는 사실 향후 5년 내 중견기업을 1,400개, 지금 현재 파악된 게 1,400개에서 4,000개까지 늘린다고 했는데, 김문겸 교수님 그 정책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당연히 왜 중견기업을 늘려야지 되냐면요.
네.
이제는 이제 대기업에서 더 이상 고용이 안 나옵니다.
네.
그리고 중소기업이라 하더라도 생계형업에서는 더 이상 고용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성장하는 중소기업, 즉 중견기업에서밖에 사실은 성장의 사다리가 나오며 거기에서 고용 창출이 되고 부가가치가 늘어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그건 너무나 당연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당연히 그쪽으로 집중을 해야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무슨 일들을 해야 될까요? 중견기업으로 늘려가, 사실은 거기 고민들이 많으신데요, 중소기업 중에서.
근데 실제로 이제 고민이 사실은 많죠. 왜 많냐면 이걸 꼭 중견기업까지 정부가 돌봐야 돼야지 되느냐 하는 문제가 나오고요.
네.
그런데 사실은 우리 같은 나라는 지금 급속하게 여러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기 때문에 또 이제까지 그래왔고요.
네.
저는 정부가 어느 정도는 개입해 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지원하는 방식에서 문제가 있죠.
네.
직접 중소기업, 그러니까 중소기업일 때 도울 때처럼 직접 기업에다가 돈을 주느냐, 즉 subsidy나 그랜트를 주느냐, 아니면 그러한 기업이 잘 갈 수 있는 어떤 환경, 즉 생태계를 만들어주느냐 하는 게 보다 생태계를 만들어주는 게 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정부가 공정한 시장의 심판자로서 그다음에 그들이 갈 수 있는 걸림돌을 제거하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주는데 정부가 더욱 노력을 하면 중견기업으로 충분히 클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정책상의 변화를 좀 줘야 되겠군요. 한 가지 관련해서는 이 얘기 나오면 세 번째, 어제 업무보고에 세 번째 나왔던 얘기, 전통시장의 활력이나 소상공인 얘기들. 얼마 전에 있었던 그 대형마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그 골목상권 보호와 그다음에 서울시에서 했던 51개 품목. 왈가왈부 말이 많죠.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예.
서울시가 골목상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대형마트 판매 제한 51개 품목을 선정을 했는데요. 51개 품목을 보면 사실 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좀 사소한 예를 들면 대파는 대형마트에서 팔 수 없지만 쪽파는 판매할 수 있습니다. 또 나물류 중에서는 시금치는 팔지 못하지만 고사리는 판매가 가능하고요.
네.
쌈류는 상추는 팔 수 없지만 깻잎은 또 판매가 가능합니다. 대형마트 쌈코너에서 겨자채, 청경채, 쑥갓은 다 있는데 이제 쌍추만 빠지게 되는 건데요.
네.
신선 제품에선 계란은 팔지 못하지만 또 메추리알은 팔 수 있습니다. 생태는 안 되고 명태와 동태는 됩니다. 조개는 안 되고 멍게는 됩니다. 이처럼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종류들로 선정을 했기 때문에 좀 문제가 많다 이런 지적들이 많은데요.
서울시 관계자는 이에 대해서 지난해 11월에 한국중소기업학회에 의뢰 용역을 통해서 나온 결과라면서 소비자의 구매 빈도, 중소점포의 매출 비중, 또 소매자의 구매 편의성, 상품 신뢰성, 가격 경쟁력들을 고려해서 선정을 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형마트의 어떤 성장을 막기 위해서, 그다음 골목상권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농민들에게 피해가 전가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소비자의 피해도 있지만은 대형마트라는 활로를 차단당한 농민들이 매출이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또 실제로 대형마트의 경우 굉장히 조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차단된 51개 제품에 대한 대체제를 구비해서 판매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같은 피해가 소비자가 아니라 농민들에게 전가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네. 아까 말씀해 주셨던 중소중견하고 지금 좀 연관이 되는 얘기인데요. 그 경쟁시장을 어떻게 지금 조정을 하느냐라는 그 포인트거든요. 이런 정책들이 더 나와야 되는지.
근데 사실은 지금 서 기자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이런 품목들이 말이 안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일견 보면 사실은 말이 안 됩니다.
네. 네.
그건 맞습니다.
네.
일견 보면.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 품목을 선정한 것이 그 한국중소기업학회입니다. 제가 거기에 이제 수석 부회장으로 있는데요.
네.
근데 사실은 이건 약간 잘못 전파된 면이 있습니다.
네.
전체를 안 보고 지금 나무만 봐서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네.
실제적으로 상권이라 하면 사실은 뭉쳐 있을수록 좋습니다.
네.
재래시장 따로 있고 대기업, 대형마트 따로 있고 하면은 상권이 찢어지게 됩니다.
대형마트. 네. 네.
그래서 외국의 사례를 보면 사실은 상권은 같이 붙여놓습니다.
아, 모여 있어야 된다.
다만, 모여 있죠. 그래야지 집계 효과가 훨씬 높습니다.
네.
편하고요. 이제 그런 상태에서 자, 재래시장을 이용할 사람들한테 파는 품목이 틀리고요. 그 다음에 대형마트에서 파는 품목이 틀립니다. 대형마트는 일반적으로 벌크나 그 다음에 좀 잘 안 쓰는 품목이나 그 다음에 공산품 위주로 팔고요.
네. 네.
재래시장은 아주 신선식품 위주로 바로바로 뭐 상추 뭐 한 단, 시금치 뭐 한 봉지 요렇게 팔 수 있는 게 재래시장입니다.
네.
사실은 그런 의미에서 그런 제도와 품목이 같이 가자 해서 저희들이 연구를 했던 것인데 그게 사실은 제도 부분은 쑥 빠지고 사실은 제도를 대형 상권을 합친다고 하는 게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사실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그건 빠지고 품목만 나오다 보니까 이런 오해가 있는데 사실은 큰 그림에서 본다고 한다면 그렇게 큰 문제가 사실은 없는 상생의 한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얘기하고 또 연관된 얘기가 이제 중소중견기업들을 창조경제의 이제 주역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포인트가 이제 주인 것 같은데요. 선한 기자 어떻게 조사하신 것 중에서 그런 내용들이 어떻게 되는 게 있나요?
네, 어제 중기청이 보고한 내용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중기청은 투자와 회수가 활발한 환경을 조성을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식 보육 투자 시스템을 7월부터 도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또 기술과 아이디어가 있으면 사업을 쉽게 시작하는 방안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일반 국민에게 소액의 어떤 자금을 모집을 해서 창업기금에 투자하는 크라우딩 펀드가 6월 달에 도입이 되고요.
네.
청년 창업 펀드 약 400억 원 규모고요. 엔젤 투자 매칭 펀드 약 50억 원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 인수 합병 중개하는 M&A 중개망을 7월 달에 구축하는 한편 또 코스닥 상장 심사 완화, 또 전문 투자자와 벤처 캐피탈 등 한정된 전문가가 창업 초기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거래하는 시장인 코넥스 신설, 또 벤처 투자 회수 전용 펀드 약 1,300억 원을 만들어가지고 함께 추진을 해서 창조 경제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기업들을 자금적으로 후원하겠다는 방침도 내놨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얘기가 지금 듣고 discussion을 하다 보니까 되게 좀 복잡합니다. 창조경제, 중견기업, 중소시장. 어떻게 정책적 방향으로 상생 방안 어떻게 어려운 얘기입니다만 한 말씀으로 정리를 좀 해주십시오.
사실은 얘기하면은 문화입니다. 서로 이러한 것들이 제대로 갈 수 있는 문화, 서로 침해하지 않는 문화 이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급속하게 발전을 하다 보니까 이것이 서로 혼재돼 가지고 사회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고 서로 갈등이 일어납니다.
네. 네.
정부는 여기에서 공정한 심판의 노릇을 해야지 되겠고요. 그다음에 중소기업 또는 중견기업은 스스로의 경쟁력을 키우는데 진력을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반면에 대기업은 이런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이 자기들의 경쟁자가 아니라 자기들을 도와주고 같이 나가는, 왜냐하면 소상공인이 소비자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런 분들을 같이 끌고 나가는, 서로 보완해서 나가는 그러한 식의 문화를 전파하는데 같이 이해를 하게 된다면 우리가 성장의 사다리를 잘 타고 올라가서 그 창조 경제를 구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숭실대학교 김문겸 교수 그리고 머니국의 서환환 기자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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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